잠시 제 개인적인 제가 왜 여기를 서게 됐는가 어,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릴 적에 자라면서 옛날에 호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근데 제 호적에는 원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원적, 황해도, 북, 신천군, 북부면 서호리. 그리고 제 할머니 장 굴자 산자, 그리고 미수복지구 거주. 저는 오늘 이 강연을 하기 전에 제 개인적인 가정에 얽힌 얘기를 여러분이 하면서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한 감정의 문제도 아니고 단순한 이데올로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나라의 생존에 걸친, 걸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제 어머니가 케어센터에 계시는데 어머니에게 물어봤습니다. 오랫동안 제가 묻고 싶었는데 못 물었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님과 저희 고모님이 일사후퇴 때 이북에서 탈출해서 나오셨습니다. 저희 어, 할머니는 이북에 그냥 계셨어요. 근데 저희에게, 저희 아버지에게 동생이 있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흘러가는 말로 그 삼촌이 김일성 초상화를 그렸다는 얘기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야, 이거 혹시 내 삼촌이 김일성 파가 아닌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버님은 제게 그런 얘기 해주지 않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니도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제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어머니, 삼촌 얘기 좀 해주세요. 김일성이 초상화 그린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다 그러세요. 근데 그 다음 얘기가 충격적이었어요. 제 삼촌은 북한을 추종하는 분이 아니라 워낙 그림을 잘 그렸기 때문에 김일성 초상화를 그렸는데 남한 방송을 은신처에서 듣다가 발각이 돼서 밀고에 의해서 인민잡배에 넘어가고 두 살 난 딸과 함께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원적에는 아무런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 작은 삼촌에 대한 사진 한 장도 없습니다. 근데 그 작은 삼촌의 은신처를 알고 있던 분은 제 아버지와 아주 가까운 친구 한 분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아버지는 떠나시기 전까지 그 사람의 이름을 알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모르세요. 그렇게 북한에 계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평상시에 그냥 완전히 입을 닫고 사셨던 아버님이에요. 아버님은 저한테 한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길래, 얼마나 힘들었길래, 그 어머니가 얼마나 보고 싶길래. 아버님은 끝내 고향 땅을 밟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탈북자의 자녀입니다. 저는 이북이 가진 생태가 뭔지 저희 아버님을 통해서 디엔에이를 받았어요. 아무리 같이 친한 친구라도 어느 순간에 밀고 해서 인민재판에 넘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가 아는 빨갱이들입니다. 왜 요즘은 빨갱이라는 말을 쓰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속도 다 빨개요. 피를 보지 않으면, 흡혈귀처럼 피를 보지 않으면 광분하는 사람들이 바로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김정은 그 도당들입니다. 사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한국 현대사, 어쩌면 한국 근대사에서 주역들이 크리스천 리더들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천구백사십팔 년 아까 우리 닥터 그린필드가 말씀하실 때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 건국과 비록 둘로는 안 했지만 한국의 건국이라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시차는 좀 있지만 같은 천구백사십팔 년이 이스라엘 나라하고 지금 남한이 보고 있는 그 건국의 의미가 너무 차이나는 것에 대해서 가슴이 아픕니다. 왜 그럴까?
천구백사십팔 년에 한국의 크리스천은 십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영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 한국 통계청에 보니까 기독교하고 천주교를 합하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명 중에 한 명이 교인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초기 한국 기독교가 가졌던 그 리더들의 그 모습이 오늘은 교회들이 자기 성장만 하고 자기만 알다 보니까 아까 옆에 계신 우리 기도하신 목사님과 대화 나누면서 가슴 아팠어요. 지난번에 우리 구국 기도회, 구국 강연에 모인다 그럴 때 갑자기 어느, 어, 얼바인은 어느 교회에서 교회 내에서 내분이 생겼다고 해요. 목사님 왜 그런가 합니까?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말해요. 그래서 불갑을 저희 교회가 오픈했어요. 왜냐? 저희 교회는 라구나 우즈 빌리지 옆에 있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이 모여서 사시는 곳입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최소한 칠십이 넘은 분들은 북한이 어떻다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도 문제가 생기지 않겠다. 그런 담대함이 있었어요. 그 이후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또다시 여러분들이 이런 모임을 갖고 싶다 그러면 오세요. 멀어서 그렇지. 언제나 웰컴입니다. 제가 영 점 오이 퍼센트하고 이십오 퍼센트 차이가 뭘까? 영 점 오이 퍼센트들이 나라를 세운 주역들이었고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 강연을 준비하면서 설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강연 녹을 다 준비하면서 영어로 다 번역해놓고 드리고, 그리고 제가 한글 원고도 있는데 나중에 드리겠습니다만은 스킵하는 거예요, 지금 막. 근데 그런 메시지가 들려오는 거예요. 아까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봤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 two, two nation이 됐어요. Two country가 됐어요. 결국 통일됐습니까? 아니에요. 북왕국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리아에서 망하고 맙니다. 물론 남왕국 유다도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로니아에서 포로로 끌려갑니다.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슬렀던 두 왕국은 다 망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돌이키라는 말, 메시지를 지금 북에도 주시고 남에도 주시는데, 만약 이대로 거스르고 고집스럽고 거만하게 나가다는 남한도 북한도 망할 것입니다. 지난 칠십 년의 기간은 The Grace Period, 유예 기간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남한 정부를 위해서도 지금 노심초사하지 않습니까? 뭐가 보이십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망한다. 사람도 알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저는 생각해 보았어요. 지금까지 남과 북이 주장했던 통일론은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르다. 저도 북한의 원적을 둔 자녀입니다마는 우리가 그렇게 꿈꾸는 통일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평화라고 하지만 한쪽이 한쪽을 삼키지 않으면 끝날 수 없는 전쟁입니다. 북한이 남한을 삼키든 남한이 북한을 삼키든 삼키지 않으면 끝나지 않는 게 한반도의 특성입니다. 지난 칠십 년이 그 증거입니다. 지금 북한의 김일성 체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저는 한번 이런 빨간 게 금수산 궁전에, 금수산 성전에 써 있는 걸 보고 놀랐어요. 우리의 태양신 김일성, 뭐가 되어 있습니까? 태양신이 되어 있습니다. 이집트의 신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허물어지고 거기에 김일성의 궁전이 올라와 있습니다. 북은 김일성의 우상숭배로 마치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 끝을 맞이했던 것처럼 맞이할 것입니다. 저는 감히 말합니다. 북한은 망할 것입니다. 북한은 망해야 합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저 목사는 은혜가 없구나. 어떻게 북한이 망하라고 그렇게 기도하느냐. 그건 북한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돌이키지 않는 백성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망한 것밖에는 길이 없다. 그런데 왜 끝장이 나지 않았을까? 여러분 제게 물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분명히 대답을 합니다. 아직도 북한에 의인 열 명이 남아있구나. 의인 열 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홀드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 번 있긴 물으시면 그거 무너지지 않겠어요? 저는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선봉인 이 유에스에이가 바른 판단을 가지고 바른 결정을 내리고, 만일 저들이 더 이상 하나님 뜻을 거스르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셔서 빨리 망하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김정은이가 아무리 협상을 한다고 해서 돌아올 것 같습니까? 칠십 년 봐왔잖아요. 이백만이 죽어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던 북한 아닙니까? 어떤 더 희생이 필요해야 합니까? 어떤 더 기다림이 필요합니까? 행여 남북이 하나가 되면 한자리에 하겠거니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남한에 있다고 한다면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아까 말씀하신 조지 워싱턴, 에브라함 링컨, 로널드 레이건, 한국에는 누가 계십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계세요. 이승만 대통령이 계세요. 누가 뭐래도 저는 그게, 그분이 건국의 아버지라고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그 건국의 아버지가 왜 건국의 아버지가 됐습니까? 그의 나이 스무 살에, 스무 살에 배재학당에 입학했습니다. 양녕대군의 십육 대 손이에요. 세 자녀를 낳는데 혼자밖에 없는 독자가 됐습니다.
배재학당, 감리교 선교에서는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세웠던 학교 아닙니까? 배재학당, 이화학당. 한국의 근대 교육의 시초가 누굴 통해서 왔습니까? American missionary를 통해서 왔어요. 거기서 영어를 배우고 거기서 공부를 배운 이승만이 졸업하고 나서 서재필 독립협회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고종황제 폐위 음모에 연루되어서 한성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의 나이 스물네 살이. 그리고 종신형을 언도받게 됩니다. 감옥에서 삼 년이 지났습니다. 한 감옥에 근 이백 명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들은 다 정치범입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카나다 선교사님이 성경 한 권을 넣어줬는데 감옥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이승만 그 청년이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다가 문득 떠오른 게 있었어요. 배재학당 채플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실 것이다. 그 청년 이승만이 성경을 읽다가 그냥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Oh God, save my soul. Oh God, save our country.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이 나라를 구원해 주세요. 알 수 없는 마음의 평화가 스며들었습니다. 깜깜한 감옥이 환한 곳으로 바뀌었어요. 지금까지 자기 American missionary에 가졌던 증오심, 적대감, 그것이 다 없어졌어요. 그날부터 청년 이승만은 함께 감옥에 투옥됐던 소위 말하는 항일투사들, 애국지사들, 우리가 잘 아는 월남 이상재 선생님도 결국은 이승만 청년에 의해서 복을 얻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사십여 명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한성 감옥 감옥장을, 간수를, 간수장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었어요. 그가 감옥에서 한 일입니다. 뭐 때문에? 그가 그 감옥에서 세상에 희망을 둔 게 아니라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희망이다 한 것 때문에.
그래서 그 감옥이 결국은 기도의 장소가 되고 예배 장소가 되고 나중에는 신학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그 안에서 휴지에다가 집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립정신. 그가 천구백십 년에 로스앤젤레스에서 그 책을 출간했는데 그걸 보면요, 감동이 있어요. 왜냐하면 종이를 쓰면 다 뺏기니까 그걸 노끈으로 다 만들어갖고 노끈 덩어리를 미국에 가져온 거예요. 그것으로 책을 만들었어요. 그 독립정신의 말을 하나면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조선의 희망이다. 하나님 없는 나라는 세워질 수 없다. 그가 한국에 다시 들어갔는데 결국 백오인 사건에 연루되어 일본 경찰에 쫓기게 되자 당시 감리교 감독께서 그를 피신시켰습니다. 유학 온 게 피신 온 거예요. 그리고 삼십삼 년 동안 나라 없는 이곳에 와서 그가 독립협회를 만들고 신문을 발간하고, 물론 어떤 분들은 박용만과 이승만은 서로 갈등이 있었고 얘기했다지만 여러분 서로 의견이 같지 않다고 해서 꼭 다른 겁니까? 박용만 같은 경우는 용병을 만들자고 무력투쟁을 해놨지만 여러분 이승만은 국제정치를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논리학, 철학, 신학까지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벌써 정세를 바꾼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 한두 대 가지고서 한반도 가서 두들겨 팬들 일본이 국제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승만이 벌써 안 겁니다. 외교정책을 펼쳐서 미국이 도와서 한국을 자유하게 만들자. 둘이 갈등이 생겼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다시 이승만은 한국에 들어왔고 제헌국회를 할 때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에 임시의장이 됩니다. 여러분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제헌국회 때 천구백사십팔 년까지는 그처럼 혼돈기가 없습니다. 나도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은 어떻습니까? 저마다 잘났어. 자기만 똑똑해. 내 말 아니면 다 이단들이야. 화합이 안 돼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동대문 국회의원으로 선출되고 첫 국회를 모였을 때에 그가 임시의장으로 선출이 됐어요. 그런데 아직도 감동적인 게 있습니다.
그 이승만 의장이 제일 회 국회를 개회를 선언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자리에 계신 이윤영 의원, 이분이 감리교 목사세요. 삼일운동으로 투옥됐던 분입니다. 나오셔서 우리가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제 나라를 시작하겠다고 하는 이 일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어떻게 시작하겠습니까? 그러니 간단하게 오셔서 기도해 주세요. 그 기도문을 시간이 없어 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한번 이윤영 의원께서 어떻게 기도했는가만 읽어보세요. 마음이 뜨겁습니다. 그건 뭐예요? 한성 감옥에서 하나님 내 영혼을 구해주세요. 하나님 내 나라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그 첫 기도. 어쩌면 그 속에 그 이승만, 청년 이승만의 불같이 임했던 그 기도. 그의 나이 스물일곱입니다. 스물일곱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보니 세상이 달리 보이더란 말입니다. 예수를 믿고 보니 어떻게 이 나라가 어떻게 해야 될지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미국에 와서 학사, 석사, 박사를 오 년 안에 끝마친 사람은 죄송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예외일 수 있겠지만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게 집중력이 있을 수 있도록 한 힘이 뭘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그때 하나님께 간절하게 드렸던 그 기도. 그래서 그것이 생각이 나서 첫 국회에 이윤영 목사님에게 개회 기도를 부탁했던 겁니다. 저는 그 기도 가운데 정말 그 이윤영 목사님이 나라를 위해서 겸손하게 우리가 뽑힌 대표들이 정말 기도하면 나라를 세워달라고 하는 그 간절한 기도, 여러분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된 회의에서 재속 의원 백구십팔 명 중에 백팔십팔 표로 의장에 당선된 이제 의장이 됐어요. 그러면서 그는 이승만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민국 제일 차 국회를 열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있게 된 데에는 첫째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둘째는 애국 소년들의 희생적 철저한 공적입니다. 셋째로는 우리의 우방들, 특히 유에스에이, 미국의 원조를 깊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물론 마지막에 가서 정말 다시 망명해야 하는 그런 수모를 겪었습니다. 그거 잘못했을까? 아니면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문제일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그 이승만 대통령이 마지막 임종시에 드렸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 기도와 유언, 그 먼저 유언을 들어봅니다. 잃었던 나라의 독립을 다시 찾는 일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는지 우리 국민은 알아야 합니다. 불행했던 과거사를 거울 삼아 다시는 어떤 종류의 것이든 노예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민족에게 주는 유언이다. 그리고 마지막 기도를 이렇게 드립니다. 이제 저의 천명이 다하여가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던 사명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몸과 마음이 너무 늙어버렸습니다. 바라건대 우리 민족의 앞날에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합니다. 우리 민족이 굳게 서서 국방에서나 경제에서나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의 건국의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습니까? 여러분, 조지 워싱턴, 에이브러햄 링컨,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도 제가 알기로는 기도하는 대통령이었어요. Praying President. 우리의 건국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기도하는 대통령이었어요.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 세상을 마쳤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하게 드린 기도는 비록 시간이 더디올지라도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는 종의 매기를 매지 않도록, 다시는 공산당의 빨갱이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 기도를 이어가야 할 살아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 이런 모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십시다. 의인의 기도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지켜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두에게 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God bless America. God bless 한국.